안녕하세요, 미쓰리입니다.
안녕하세요, 미쓰리입니다.
이번 주제는 한참 지금 코로나로 대한민국을 비롯하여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아주 그냥 문제가 심각합니다.
그렇죠. 난리가 났어요, 지금. 그렇죠. 매우 심각합니다.
님 손 뺐네. 저희가 이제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하는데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맞습니다.
네, 근데 또 이 그지 같은 마스크가 없어요. 당당 500원 이렇게 하던 게 4,000원까지 올랐다가 이제는 그 4,000원 돈이 있어도 못 살 지경에 이르렀어요.
맞아요.
직접 마스크를 만들어 보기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
저희가 이제 각자 준비했잖아요. 자기가 생각했을 때 요게 딱이다 싶은 거.
각자 재료. 윗세대 분들이 한참 운동을 열심히 하셨어요.
그렇죠.
운동을 열심히 하실 때 이제 들어오면 안 된다고 요거를 끼시고 했거든요.
네.
생리대.
네.
구입하기도 쉬우실 거예요. 이거는 가격은 상관이 없어요.
맞아요. <clears throat>
사놓으면은 빨아서 쓰면은 아주 또 좋은 유용한 것. 브라자.
브라자. 여기 입에 딱 맞을 것 같아요.
뽕 때문에 턱관절이 <laughs> 보호가 되기 때문에 이게 제가 얼굴이 작은 거지 브라가 작은 게 아닙니다.
<laughs>
무엇보다 제가 최근에 산 건데 PPL 아니고요.
네.
요거 바우띵 소독 제품.
소독. 와.
쓰고 나서 잠깐 다녀왔을 때는 또 이게 한번 빨개가 또 그래요.
그렇죠, 그렇죠.
이런 데 뿌려서 쓸 수도 있고.
세제가 아까워요.
방금 발견했어요.
뭘 발견했어요?
퍼플로 쓰기 좋아요.
<laughs> 네.
<laughs> 면에 모든 재료가 다 있어요.
그렇죠.
이 거는 것도 있죠.
<laughs>
턱받침대도 있죠. 와이어로 코도 잡아줄 수 있죠.
좋다, 좋다, 좋다.
굉장히 좋습니다.
네.
저는 또 빨아 쓰는 행주.
일단은 저는 항상 뭘 사든지 디자인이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이 시국에도 디자인.
네, 디자인이 중요해요. 저는 마스크도 저만의 마스크를 만들 거기 때문에 이런 부직포를 색깔별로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. 이렇게 막 하트도, 이것도 빨아 쓰는 행주 같은 건데 약간 느낌 있지 않아요? 약간 진짜 마스크 색깔.
마스크 같아. 수술용 마스크 같아. 그거 들어갈 것 같아.
그래가지고 이거 가져오고, 그다음에 바느질. 꼬매야 되니까.
네네.
그쵸?
각자 준비한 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한번 만들어 봅시다.
네.
선생님은 도대체 어떻게 만드시려고 생리대랑 브라자를 가져왔어요?
생리대도 이게 다 있어요.
그거 어디서 배웠어요? 이렇게 만드는 거?
네? 지금 <laughs>
이거 밖에서 쓸 수 있어요?
전 이미 다 만들었습니다. 이게 겉면에 생리대 그냥 바로 그 면대로 부착해 주시고, 또 요새 향기도 좋아요.
네.
이거는 한방 마스크. <laughs> 사이즈 맞게 하면 난 소형 사면 되겠다. 소형. 키 어떻게 걸지?
<laughs> 이거 다 있다. 짜잔. 우와, 진짜 수술용 마스크 같다. 어떡해. 내구성 그지 같아서 벌써 뜯겼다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주방에 있어가지고 간장 냄새가 왜 이렇게 나니? 간장 냄새가. 아우, 정말. 이름도 새길 수 있다.
이름 안 새겨도 아무도 안 훔쳐간다.
현선 있고 이렇게. 와, 근데 니거 진짜 잘 만들었다.
진짜.
응. 숨 쉬어져?
대박. 숨 쉬어지지? 대박인데? 근데 여러분 진짜 대박인데요? 잘 만들었죠? 아, 여기를 좀 좁히는 걸로 만들어야겠다, 여기를. 숨쉬기가 좀 <laughs> 내 목소리는 잘 들려?
아니, 목소리도 잘 안 들려.
이게 또 수정도 쉬워. 테이프 그냥 떼어가지고 넣으면 돼. 대박이지? 잘 만들었지?
왜 이렇게 잘 만들었노?
지금 마스크 하나 사는 가격으로 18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.
그 템포 쓰는 사람들은
아, 콧구멍에 빨아 쓰는 행주로 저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지금은 조금 약간 웃음기를 좀 더해가지고 컨텐츠화해서 만들어 봤지만은 다양하게 마스크 만들기를 한 유튜브에 영상이 많더라고.
맞아.
근데 KF94 이런 거 원단을 또 구할 수 있나 봐요.
응.
그렇게 구해가지고도 만들고 하시더라고요.
나만의 마스크. 남자친구 하나 만들어주고 싶다. 부모님 걸 만들어준다는.
부모님 거 이거 딱인데? 진짜 절대 안 걸려, 코로나. 아, 근데 엄마 아빠 마스크 많을 것 같은데. <laughs> 굳이 브라자를 잘라야 되나? 일단 보류. 갑자기 너무 현타가.
제 생각에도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는
검증된 마스크를.
사가지고 쓰는 게 좋지 않나. 이게 시간과 노력에 비해 생각보다. 깜짝이야.
아빠. 네, 지금 마스크 만들고 있다, 아빠.
마스크? 우리 이런 마스크 말이가.
그래, 마스크가 너무 비싸갖고 마스크 만들고 있다, 아이가.
너 빵뜩이랑 같이 만드나?
네, 아버님. 저 아버님이랑 같이 또 소주 한잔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.
내일 저녁에 온느라고 뭐.
내일
내일요?
참고로 너그만 살짝 알으래. 우리 아빠 그 있는 아파트에도 한 사람 나왔다.
<laughs> 진짜요?
유튜브 촬영하고 있다.
아, 그러면 끝내라.
아니, 괜찮은데.
그래, 아빠 엘리베이터 같은 것도 탈 때 조심해라.
진짜.
아빠도 엘리베이터 탈 때마다 손톱 깎고 가고 손톱 깎고. 그러면 이제 손톱 깎을 게 없다. 깎기가.
손톱으로 눌리시는 거예요? 나중에 손톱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?
그 지금은 손톱이 아프다.
행주 마스크 만들거든 샘플 하나 가오더라.
네.
알았다.
아.
응.
야, 니는 2중 3중 필터를 했네.
그래, 나는 중국 가도 안 걸린다 이거는 씨.
이야.
코로나. 야, 우리 아빠한테 마스크 만든다고 했는데 생리대랑 브라자로 만드는 거 <laughs> 기가 차겠다.
어. 어. 야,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.
이래가지고 이게 겉감, 필터, 안감까지 있는 3중. 우한에 가도 코로나 걸리지 않는.
저희 이렇게 오늘 마스크 만들기 체험을 끝내봤고요.
네.
조금 서툴고 재료가 완벽하진 않았지만 제 목소리 들리세요? 근데? <laughs> 유튜브에 마스크 만든 영상들이 마스크 만드는 그 과정만 해가지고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.
음.
저희도 그걸 참고해서 만들었는데 원단 구하셔가지고 믹싱질만 잘하면은 나만의 그리고 안전한 마스크 만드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.
음. 맞아. 음. 음.
건강 조심하세요.
나가지 마시고요.
바이.
With your life.
You're blocking the exit with